지금 정치구단 박지원 전 국정원장과 한 주간의 주요 정치 이슈에 대해서 해석본으로 박지원 해례본으로 주요 이슈를 풀어보고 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김건희 여사의 등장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김건희 여사가 캄보디아 총리 내외의 오찬 장소에 나왔습니다. 대통령실 제공 사진이 제공됐습니다. 약간 회색 자켓 같은 걸 입고 나온 몇 장이 나왔더라고요. 일단 그 사진 보셨죠?
봤습니다.
평가는 어떻습니까? 사진 딱 보고 첫 든 생각.
뭐 건강하시구나 이렇게 느꼈는데요. 저는 제가 캄보디아 총리 네 분이 오셨기 때문에 한다 하는 고지가 하루 전에 나왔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방송에 나가서 그랬어요. 기자들이, 대통령실 출입 기자들이 사진을 찍고 팬 기자가 같이 가야 되거든요.
예. 보통 공개 행사는 흔히 풀기자라고 그러는데 풀기자가 사진기자, 뭐 펜기자 같이 카메라 기자 같이 가죠.
당연히 그러죠. 네, 풀 기자가 가요. 같이 가죠.
예.
같이 가서 그러한 것을 보도를 했다고 하면은 재밌는 기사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기자 눈에는 예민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나는 이건 안 할 거다. 반드시 대통령실 전속 사진 하시는 분들이 찍어가지고 나눠줄 거다 했는데 역시 거기서 이제 제공을 했더라고요.
예.
저는 김건희 여사가 나오는 것을 반대하지 않아요.
예.
반대하지 않는데 자명이 시작할 때도 국민한테 설명이 없었고 다시 재개를 하면서도 설명도 없고 사과도 안 했다 하면은 이것 또한 잘못이다.
예. 그러면 설명을 하면 여사가 어떤 식으로 또는 대통령실이 어떤 식으로 설명을 했어야 됩니까?
그리고 그렇죠. 아니 이제 이런 이유로 해서 공식 행사를 한다. 이 153일 만에 5달간 영부인이 실종됐다가 나오는데 우리 국민들은 궁금하잖아요.
예.
실종됐다고 말이죠. 안 보인다고 심지어 전 세계 언론들, 다수의 언론들이 보도했고 베트남, 아르헨티나 언론도 보도를 했더라니까요.
예.
그런데 어떻게 됐든 설명이 없다.
없다.
이것도 문제지만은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어제 그제 그 얘기를 방송에서 했습니다.
안철수 하면은 간철수, 간을 잘 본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런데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당대표 나올 것인가 안 나올 것인가 뭐 도서관 사진 같은 것으로 간보기 하는데 간동훈이 됐어요.
간동훈이 됐나요? 어.
그런데 김건희 여사도 오는 6월 달에 해외 순방을 가셔야 되는데 지난 독일 국빈 방문을 민생 안보 문제로 대통령이 취소했단 말이에요.
음.
그건 궁색한 거 아니에요.
예.
이거 나갈 수가 없다 하는 것으로 이제 변명을 했는데 저는 간복이다.
음. 간복이다.
그래서 간건이다.
아, 요거 위험한, 보통 여사 안 붙여도 행정지도를 받는데 간건희는 너무 위험한 표현 아닙니까? 여기 이제 유튜브는 행정지도는 안 받을 것 같아요.
저는 행정지도 받아도 괜찮아요.
아, 아니요. 이 매체가 받을 수가 원장님이야 뭐 행정지도 받으면 그래 하면 되지만.
저는 여기 매체 받고 안 받고는 제 It's none of my business.
너무 무책임하신 거 아닙니까?
예?
알겠습니다. 일단은 간철수, 간동훈에 이은 간건희의 등장이다.
그래서 나는 간건희 여사의 등장이다.
<clears throat>
이러면 안 된다.
이건 간고등어 입장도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우리 간씨가 이렇게 많냐?
글쎄요. 그런데 요즘 간철수는 상당히 옳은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다시 안철수로 돌아가야 돼.
아, 성을 찾는구나. 이렇게 사실 그렇게 되면요.
예, 그런데 아무튼 간건희 여사다.
예.
이건 국민을 무시하는 거다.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일단 살짝 사진 내비치고 여론 떠보고 그래서 괜찮네 싶으면 이제 공개적으로 나오고.
그렇죠. 옷도 멋있게 입고 뭐 나 쌩쌩하니까 해외 가고 앞으로 활동하겠다. 뭐가 변했죠?
요거
뭐가 변했죠? 아, 디올백 가지고 5개월 전하고 지금하고 뭐가 변했어요?
변한 거는
오히려 국민들은 더 의혹이 많아요.
그렇죠. 대통령이 현명하지 못한 처신이라고 사과 한마디 했지만 사실은 여사 특검 얘기도 나오고, 그리고 얼마 전에 바로 여사 문제를 적극적으로 수사하려던 검찰에 대해서 인사가 나서 그걸 지휘하는 사람들이 다 날라갔잖아요.
바로 검찰 인사가
바이든 됐더군요. 네.
김건희 특검의 필요성을 국민들한테 설명해 준 거예요. 웅변으로 설명해 준 거예요.
근데 이럴 때 내비 딱 여사가 등장하는 거는 정부 감각이 좀 없다. 여권 내에서도 나와요. 그러니까 검찰 인사 때문에 여사에 대한 의혹이 오히려 국민적 관심이 더 커졌는데 이때 왜 등장하냐.
그렇죠.
다음 달에 등장하든지.
그러니까 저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검찰 인사 오늘 뭐 법무부 장관하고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던데 검찰 인사가 그런 엉터리 인사를 했기 때문에 김건희 간건희 여사의 특검이 더 필요하다.
예. 아.
국민은 그렇게 받아들여요. 저는요, 이번에 검찰 인사가 우리 국민들한테 런종섭, 이종섭 국방장관 호주대사로 도피시킨 것보다 훨씬 큰 충격이다.
음.
그렇게 봐요.
어. 그럴 수 있겠네요. 제가 이제 검찰 인사랑 연관시켜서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해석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검찰 인사를 냈기 때문에 아, 이제 소환될 일은 없어. 내가 다 처리했어. 이제 나와도 돼. 뭐 이런 거 혹시.
그렇지 않아요.
아, 그렇잖아요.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이 부임을 했어요.
네. 예.
부임을 했는데 참 이상하게나 김정숙 여사의 전속 디자이너를
그렇죠.
프랑스 국적 아니에요?
어제. 음.
그분을 출국 금지를 시킬 수는 없어요. 외국이기 때문에. 출국 정지를 시키고 조사를 한다.
어.
그러니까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이 전주지검장에서 서울로 발령이 나니까 바로 언론 보도가 문재인 대통령의 전 사위 수사권을 중앙지검으로 가져올 거다.
음.
그런데 이게 오비일학인지 모르지만은 이틀도 안 돼서 그 사건이 기사로 조그맣게 보도되더라고요.
예.
오늘 아침 봤어요.
음. 음.
그래서 야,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 하더니 이건 진짜 찐윤
음. 찐윤.
서울중앙지검장이 오니까 이것도 가져오는구나. 이게 사실로 이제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국민의힘 정치권에서도 찐윤이 원내대표도 못 나오고
음.
한동훈마저도 반윤으로,
이제 한동훈 위원장은 이제 반윤의 상징처럼 돼 있죠.
그렇죠.
예.
이렇게 돌아섰는데 검찰은 찐윤, 친윤들이 다시 장악할 것이냐.
음. 음. 아. 음.
지금 이번 검찰 인사의 특색은 한동훈 법무부 장관 라인을 다 솎아내버린 거예요.
음.
이원석 총장을 팔다리를 잘라가지고 이제 아무것도 못하는 로보트 총장을 만들려고 하지만은 요즘은 로보트도 AI 탑재돼가지고 별걸 다 해요.
혹시나 알까봐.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김건희 여사 특검을, 검찰 인사를, 공수처의 수사 지연이 곧 특검의 필요성을 우리 국민들한테 알려주고, 특히 이번에 상식에 반하는 이런 검찰 인사가 우리 국민들한테 아, 이종섭 국방장관 런존선 만들어가지고 총선에서 참패를 당하더니 아직도 대통령 정신 못 차렸네.
예.
이건 아니다. 이런 민심으로 활활 탈 것이다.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창수 중앙지검장이 아무리 하려고 해도 민심을 거역할 수는 없어요.
오히려 특검 필요성을 방지했다.
그래서 김건희 여사는 수사 결과는 어떻게 나오든 중앙지검 포털라인에 설 수밖에 없다.
없다.
저는 그렇게 봐요.
소환 조사를 금명간일지 좀 뒤일지 모르지만 어쨌든 설 거다라고 보시는군요.
저는 그렇게 봐요.
153일 만에 사진을 공개한 거는 간복이다. 이제 공개 일정을 해도 되는지.
간건희 여사다.
간은 이제 영어로 하면 곤인데 알겠습니다.
간건희 여사란 말은 못 쓰네요.
아니요, 쓸 수 있죠.
행정지도 받아요?
아, 지도 받을 수 있죠. 반절? 아, 지도 받을 수 있죠. <laughs> 써도 돼요.
<laughs> 예, 그래요.
저야 뭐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간건희, 간철수, 간동훈에 이어 간건희라는 말을 지금 박지원 원장님이 해주셨습니다.
예.
예, 간보기 하지 말고 나올 거면 국민들에게 떳떳이 얘기하고 떳떳하게 수사받고 그리고 나와라.
떳떳하게 해라. 그렇죠. 아, 그럼요.
그리고 뭐 여사 역할을 하는 거지 뭐 집에만 처박혔으면 되냐.
아니,
그래야죠.
혐의 없다. 뭐 이건 해봐야 법적으로 안 된다.
예.
하면은 나와서 의혹이 있으면 풀어야죠.
풀면 되죠. 원래 그리고 의혹은 풀어야 더 국정 동력을 확보해서 대통령이 갈 수가 있지요. 예, 알겠습니다. 저희가.